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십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 오늘 큐티 본문입니다. 우리 같이 어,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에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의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에 보내니라. 아멘. 어제 저희 어, 날샘 큐티 본문에서 살펴본 것처럼 어, 베드로는 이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두루두루 돌아다니며 각 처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며 나아갑니다. 어제 저희가 봤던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어, 룻다라는 곳에서 팔 년 동안 중풍병을 앓고 있었던 애니아라는 사람의 병을 고쳐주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더라라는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었고요. 또 한 사람, 또 우리 욥바라는 곳에서 다비다라는 여제자를 만납니다. 그는 죽음 가운데 있었지만 베드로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더니 그 가운데 역사가 일어나 죽음에서 생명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놀라운 일들이 있었고, 그로 인해 어, 그 주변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한번 예수를 믿게 되는 놀라운 광경을 우리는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제 <clears throat> 무두장이 시몬 집에서 며칠을 유숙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고넬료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것을 일 절이 너무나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먼저는 가이사랴라는 지방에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을 먼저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이 가이사랴라는 지방은요, 지금 베드로가 거주하고 있는 욥바라는 곳, 어제 우리 신목사님이 설명하신 것처럼 욥바는 지중해 해안, 서쪽 지중해 해안 쪽에 있는 어, 도시였는데요. 그곳에서부터 약 오십 미터, 오십 킬로미터 정도 위로 올라가면, 어, 해안을 따라서 올라가면 거주하고 있었던 그곳에 위치하고 있었던 해안 도시였습니다.
이 가이사랴는요, 로마 통치 시대에 유대의 행정상의 수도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로마 사람들이 그곳에 거주하고 있었으며 로마 총독도 그곳에 주둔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 그 가이사랴라는 지방의 특성은 어, 유대인의 영향력보다는 사실 로마인들, 이방인들의 영향력이 더 크게 작용했던 도시였던 것을 먼저 어, 누가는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지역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이달리아라는 부대의 백부장이었다라고 어, 설명을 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 큐티에도 잘 나와 있는 이 이달리아라는 부대는요, 이탈리아 귀족 자체들로 구성된 정예부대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로마 정부의 귀족 중에 귀족 집안의 엘리트들이 모여있는 부대의 어, 백부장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보병 가운데 가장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직분이 있었다면 백부장의 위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고넬료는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성공과 자기가 올라갈 수 있는 위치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지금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방인이고 타문화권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타문화권에 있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면 참 어려움을 많이 겪을 때가 있습니다. 살아온 습관과 가치관과 문화와 풍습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어, 부부와 부부가 만나서도 다른 환경 가운데 자라왔기 때문에 살아가다 보면 마찰이 생기고 어려움이 많잖아요. 근데 심지어 타문화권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그 사람에게 내가 가진 것을 무언가 설명하고 그를 설득시키는 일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말도 잘 안 통하고 어, 많은 것들이 다르기 때문이지요. 처음 미국에 와서 우리가 겪었던 그 문화 충격들이 있잖아요. 왜 디엠비에 가면 하루 종일 있어야 하는지 이해가 안 가고, 왜 우체국에서 우편을 보내는데 제대로 발송이 되지 않고, 어딜 정부기관만 가면 몇 시간 동안 기다려도 일처리가 되지 않고 몇 날 며칠이 걸리고, 이런 문화적인 충격들이 걸리고 있습니다. 또 어, 처음 본 그 외국분들에 대한 그런 이미지 때문에 말도 잘 안 통하고 참 어려움과 힘듦을 우리가 미국 생활하면서 많이 겪었을 것 같습니다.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 완전한 로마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어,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타 문화권에 완전히 젖어들어서 살아갔던 사람이지요. 그러나 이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나는 이 사건이 성경에서 한 장이나 걸쳐서 정말 주목하고 있는 것을 통해 볼 때는 이 고넬료의 회심이 당시에는 정말 얼마나 충격적인 일이었으며 그 한 사람의 변화됨을 통해서 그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회심함을 통해서 그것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통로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대표성의 원리 같습니다. 고넬료라는 이방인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로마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고 예수께 돌아오는 사건, 그 역사를 말하고 있는 그 대표성의 원리로 이 고넬료라는 사람이 주목되어져 있는 것이지요. 먼저 성경은 그의 배경을 일 절 가운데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설명했다면 이제 그의 삶의 모습에 어떤 것들이 드러나고 나타나 있는지 이 절에서 그를 주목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절에 보면요, 그가 경건하였다라고 설명합니다. 이 경건했다라는 단어는 유세베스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요. 이 단어는요, 움츠려들다 또는 무엇 무엇 앞에서 물러서다라는 단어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요, 존귀한 분에 대한 존경심을 나타낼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고넬료는 군인이었기에 이 단어가 언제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지, 쓰여져야만 하는지 너무나 몸에 잘 배어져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서 움츠려들다. 그분의 위대하심과 그분의 행하신 모든 일들에 대한 자신의 마음과 심정을 담아서 이 단어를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지요. 이 경건의 모습이요, 오늘 본문의 세 가지 모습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경외했다라는 단어가 보이고요, 구제했다라는 단어가 보이고, 기도했다라는 단어가 보입니다. 이렇게 동사로 세 가지가 쓰입니다. 경외하고, 그 다음 구제하고, 기도하고. 그런데 이 세 가지의 모습, 이 경건에 드러나는 세 가지의 모습에 경외하고 구제하고 기도했다라는 단어가 중요하지만 그 앞에 붙어있는 수식어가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이 절 말씀 한번 보면요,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다. 더불어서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거죠. 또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 그냥 구제한 게 아니라 백성들에게 많이 구제했다. 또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까? 항상 기도했다. 그의 경건의 모습이 너무나 정말 잘 드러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먼저 더불어 경외했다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한 것. 여러분, 한 가족의 가장이요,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좋은 것을 가족에게 같이 하자고 얘기하지 가족에게 불행을 가져다 주는 것에 대한 것을 제안하고 그들에게 가르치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자기의 인생에 있어서 얼마나 유익이 되는지 고넬료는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온 가족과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가족들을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성경의 구약 성경의 많은 부분에 여호와를 경외함에 대한 우리 삶의 유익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우리의 삶에 즐거움이 찾아옵니다. 그 어떤 지식과 명철보다 여호와의 경외함이 훨씬 더 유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정에도요, 이 코로나로 인해 가정 예배를 저희가 매일마다 저녁에 드리고 있는데요. 말씀을 함께 듣고 같이 기도를 하고 같이 삶에 대해서 나누고, 비록 어린 아이들이지만 자신들의 마음을 나누고 할 때 우리 가족이 저녁마다 얼마나 큰 즐거움과 기쁨으로 그 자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지 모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우리의 삶에 기쁨을 유익으로 가져다 주는구나. 고넬료도 그것을 본인이 알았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더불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에 열심을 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에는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그의 삶의 기쁨이 되었고 그것이 그의 삶의 힘이 되었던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함은 기쁨이 우리 가운데 유익으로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많이 구제합니다. <clears throat> 누가 구제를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 많이 구제할 수 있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럴 수 있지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구제를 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그의, 그들의 삶에 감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에 가진 것이 내 능력 밖에 있는 일들로 인해 너무나 많은 것을 받았기 때문에 나보다 조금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내 것을 나눠줄 수 있는 마음. 부자 청년이 예수를 만났지만 <clears throat> 왜 그의 것을 나눠주지 못했습니까? 감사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는 유일하게 그냥 영생만을 바라고 있었던 거지요. 감사가 있는 삶이 나눌 수 있는 삶이 됩니다. 많이 구제했다라는 건 그의 삶에 감사가 넘쳐났다라는 거예요. 귀족 출신의 로마인 중에 로마인으로서 살아가는 당연시 여겨야 될 것들, 어떻게 보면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내가 성공하고 우리 가족이 평안하고 더 잘 되어짐이 삶의 목적으로 맞춰졌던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에 인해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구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것도 어떤 마음으로 헌금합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감사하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잖아요. 십일조도 드리고 감사헌금도 드리고 건축헌금도 왜 드립니까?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이 구제할 수 있어요. 많이 구제할 수 있었던 건 그가 감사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항상 기도합니다. 매일 기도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걸 경험한 사람은 매일 기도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나의 삶에 찾아오셔서 내가 간구하는 것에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확신이 있는 사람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부르짖잖아요. 하나님 응답하시는 분이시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생각해보면요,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하고는 몇 시간 얘기를 해도 지겹지가 않아요. 우리 특히 여성분들은 친구분들 또 어, 어머님하고의 이런 관계 가운데 전화 한번 하면 뭐 몇 시간을 해도 좀 그게 힘들지가 않잖아요. 끝날 때쯤 뭐라고 하죠? 아, 내일 또 다 얘기해 이러면서 대부분 전화를 끊으시잖아요. 얼마나 할 말이 많으면. 대화가 통하니까. 대화가 통하면 즐겁습니다. 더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또한 대화가 통한다는 것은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관계성이 좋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과 충분히 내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대화를 통해서. 나랑 이 사람과 관계가 좋지 않는데 어떻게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눌 수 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하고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항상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이 자리를 지키는 이유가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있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충분히 터놓는 데 있어서 그만큼 좋은 관계를 우리가 유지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죠. 고넬료는요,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고넬료가 보여줬던 이 세 가지의 경건의 모습에서 우리가 찾고 싶은, 우리가 닮아야 하는 세 가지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기쁨이 된다. 구제함이 감사로 나아간다. 항상 기도한다. 그리고 어디서 많이 우리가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씀 구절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삼 대 강령이라고 하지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고넬료가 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나가고 있었던 모습을 그의 경건의 모습 가운데 드러나고 발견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가만히 내버려 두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주목하셨고 그에게 환상 가운데 천사를 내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자를 내보내주셔서 그를 부르시고 계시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 목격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 삼 절 말씀에 보니까요, 제구 시쯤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구 시는요, 오후 세 시쯤 된 시간입니다. 참 나른할 시간입니다. 하루를 정리하고 정리해야 되기도 하고 또 해야 될 일들을 마저 해야 되는 좀 애매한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이 고넬료가 평범하게 낮잠을 자다가 그냥 그 꿈 중에 하나님을 만난가 만가 비몽사몽간에 정말 하나님을 만난 그 음성을 들었던 것이 아니라 말씀 가운데 보니까요, 환상 중에 밝히 그 장면을 목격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하나님은 그의 경건 생활을 하고 있는 고넬료를 주목하셨고 그에게 정확한 환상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베드로를 만나 복음을 듣고 그가 성령 충만한 삶을 앞으로의 삶을 통해 살아나갈 것을 약속하고 그를 통해서 그 일들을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그 놀라운 역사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천사 그 사자를 통해서 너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될 거야 라고 말해주면 참 좋을 텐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베드로를 만나라 라고 이야기하시죠. 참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경건 생활을 지키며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우리의 간구를 간구할 때 참 하나님은 큰 그림을 앞에 그려놓고 계시면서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 가운데는 작은 것만 보여주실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 때로는 이 작은 것 때문에 우리는 답답해하기도 하고 하나님 내가 원하는 건 이것이 아니었는데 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다른 것이 아닐까, 하나님의 뜻이 이게 아니지 않을까 하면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베드로를 만나라. 그 가운데 고넬료는 하나님의 사자 앞에 두려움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주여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주여라는 단어는 로드라는 단어가 사용되며 마스터라는 단어가 사용되는 거죠. 이 단어는요, 군인 신분에 있었던 고넬료에게 정확하게 이 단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주여라고 my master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일이었는지 모릅니다. 이 단어는요, 당시에 신이나 황제를 숭배하는 단어로 사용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이제는 섬기고 나아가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단어가 이 주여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로마 정부의 군인으로서 당연히 로마의 황제를 숭배해야 되는 것이 그의 마땅한 본분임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그 자신의 신분의 소유권이 하나님입니다를 정확하게 고백하고 있는 이 고넬료가 우리의 삶에 목사님이 지난 주일에 말씀하셨던 그 소유권을 이전하는 그 놀라운 역사 현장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원하는 바와 하나님이 계획하신 큰 뜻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분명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그 카이로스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경건이 찼다. 너의 구제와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상달됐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잖아요. 그러니 이제 그때가 되었으니 너가 베드로를 만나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고넬료가 로마인이었고 귀족 출신이었고 백부장이나 되는 놀라운 위치의 자리, 그 정말 그 위치와 신분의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름도 듣지 못한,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한 한 사람을 만나라는 이 명령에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 그가 누군데? 갈릴리 출신의 어부? 말도 안 되는 한 사람을 쫓아 자신의 삶을 삼 년 동안 허비했던 어이없는 사람? 그런데 요즘 들어서 무언가 기적이나 이적을 행하고 있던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의 고정관념 때문에. 그가 가지고 있었던 많은 문화로 인해 살아왔던 삶의 환경으로 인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별 볼 일 없는 사람. 그러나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무두장의 집에 머물고 있는 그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를 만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제도 등장했지만 이 무두장이라는 이 직업은요, 가죽을 다루는 직업이에요. 그런데 당시에 매우 부정한 직업으로 여겨졌습니다. 왜냐하면 더럽고 피로 얼룩진 짐승의 가죽을 세탁하는 작업이었어요. 그런데 그 더러워진 얼룩진 그 가죽을 세탁하기 위해서는요, 사람의 소변과 동물들의 배설물을 물로 섞어가지고 그 가죽을 거기에 담궈서 발로 짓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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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짓밟아야 그나마 냄새가 없어지고 깨끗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 그 무두장의 집에 얼마나 악취가 매일같이 진동했겠어요. 피비린내가 얼마나 매일같이 그, 그 모든 가족의 그, 그 모든 환경에 묻어져 있겠어요. 그래서 고대 문서에는요, 이 직업을 경멸스러운 일이라라고 심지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넬료에게 있어서는 참 어려운 힘든 명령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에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가 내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지만 베드로에게도 환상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고넬료를 만나게 하시고 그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놀라운 사건을 우리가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십사 절, 사십육 절 말씀만 살펴보면요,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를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을 높이 들음이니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은 고넬료라는 그 한 사람, 경건을 지키고 있었던 그 사람에게 주목하고 있는 모습을 보지만 하나님의 큰 그림은 그 고넬료 한 사람을 통해서 그 대표성의 원리를 통해서 그곳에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성령이 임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경건을 지키며 나아갈 때, 그 경건의 채가 찼을 때 하나님은 분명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이 제목이 안주하지 않는 신앙. 우리가 지금 이 정도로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매일 내가 새벽을 지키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하려는 노력이 습관이 되어져서 나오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우리의 신앙 가운데 고인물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면 그것을 걷어내버리고 다시 한번 안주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그 어떤 환경을 뛰어넘고서라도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가족이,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목장이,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이 변화되는 것들을 꿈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 그 경건을 지키는 한 사람을 통해서 놀랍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비록 그 카이로스가 지금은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들 통해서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나아가실 줄 믿습니다.